바로 가볼게요. 자, 이거 끄고 바로 여기 집중하겠습니다. 바로 이렇게 가서 그냥 하는 거야, 게임을. 크레이지 아케이드 원래 하던 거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어려운 게 없습니다. 레디 한번 해보고, 실은 나도 보전밖에 안 해봤고, 사람이 이거 보전을 지나가야지 여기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보전 가보고 나서 해보면 돼요. 그리고 전 녹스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녹스 보면 여기 다 나와요. 키가. 어, 이렇게 좌우. 녹스가 되게 좋더라고, 생각보다. 이 정도면 내가 발라버릴 수 있지. 크레이지 아케이드 옛날 비행기 알아요? 형님들? 비행기였습니다. 아니야, 뭔 모바일이야. 모바일이가 뭐야? 모바일 한번 해보는 거야. 어, 모바일, 왜냐면 사람들이 모바일을 또 좋아할 수 있잖아. 어, 오케이. 자, 보여줄게. 게임 스타트. 어, 어, 어! 아! 내 생각에는, 어, 그 예전의 경험을 찾아서 실은, 어, 신발을 빨리 먹는 게 좋은 것 같다, 개인적으로. 어, 오케이. 오케이. 좋았어. 아, 졸라 느려. 이러면 안 된다고. 이러면 이길 수가 없어. 어, 쟤 왜 저래? 안 돼. 아, 씨발. 야, 내 신발, 내 신발 건들지 마라. 오케이. 이거 먹어야지. 오케이. 어, 씨. 아! 아! 어떻게 쓰는 거야? 일 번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어. 오케이. 빨리 가서, 빨리 가서. 오케이! 봤지, 봤지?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야. 어! 아! 오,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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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야, 뭐야, 버그인가? 잠깐만. 어, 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. 스킬 알려주는 거구나. 지금부터 상대를 물방울에 가두는 슈퍼 스킬 물대포 사용 보여주세요. 잘, 잘 따라해봐. 음. 어, 물대포가 있네. 오케이. 선택할 수 있다고? 오. 물대포가 저기 숫자일 거거든요. 삼 번인가? 오케이, 삼 번이네. 와우, 레이저포야. 에너지파인데? 오! 졸라 좋은데? 야, 개사기다, 개. 자, 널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야. 또 배울 것이 생기면 만나자. <laughs> 아이, 왜. 레디? 레디? 딴딴딴. 이 음악, 그, 그 정겹다. 옛날에 많이 나오던 음악인데? 우와, 우와, 우와. 오, 부엉이 탔다. 오! 오, 졸라 좀. 야, 이거, 어, 뭐야. 왜 이렇게 많아? 적팀이? 아, 씨발. 오케이, 너 죽어라. 오케이, 오케이! 오케이, 바로 죽이고. 아, 나 지금 재능 있나봐, 이거. 오케이. 아, 저 바보 같은 놈. 오케이. 먹고, 가서 죽이고, 죽이고, 죽이고. 아, 졸라. 아, 잘하는데, 나? 봐봐, 봤지?
뭐야 이거? 오, 뭐야. <laughs> 어, 얘 좀 반응 속도가 늦은데? 유비라서 오케이. 타, 이거 타야지. 와, 이거 꼬물이다. 아! <laughs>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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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 오케이. 아! 넥슨 후발주다 봅니다. 아니야, 일단 요런 게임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주면 좋은 것 같아서. 아, 나 이거 괜찮은 것 같거든, 실은. 진짜로. 아, 잘 만든 것 같아. 핸드폰 게임도 가끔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.